부담스럽다. 왜 이렇게 가까이 나오지? 아, 됐네. 아, 이제 됐네. 이제 속 시원하다. 됐다. 안녕하세요, 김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제가 그 탁구 채널이랑 그 부업 시작하는 거 시작 그 영상으로 만들었었는데, 이제 이 부업하는 것만 따로 유튜브로 만들어서 시작해 보려고 지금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때 한 달 반 정도 진행해 오면서 쌓았던 노하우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같이 공유해 줄 분을 찾아서 제가 어떻게 진행했고, 그리고 만약에 누가 다른 사람들이 시작한다면 이런 식으로 따라 해봐라, 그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기로 했어요. 네, 좀 어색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 처음에 왜 무슨 이야기했죠? 만나가지고?
저는 이제 그랬죠. 사업 아이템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아, 소싱. 우리가 처음 이야기했던 게 소싱 이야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소싱을 할 것인지, 그게 제일 이 일을 시작할 때 사람들이 제일 고민을 많이 하는 게 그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을 오래 해왔고, 그래서 고객들한테 전화하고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는데, 일반인들이 그렇게 고객들한테 전화하고 하는 건 쉽지가 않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을 조금 공유를 하면 다른 사람들도 쉽게 접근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걸 공유를 했어요. 실제 우리 진님한테 공유를 하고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오늘 만났거든요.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제가 어떻게 소개를 했는지 잠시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모니터로 화면을 보여드릴 건데, 저는 일단 소싱 업체를 아이템을 선정을 하지는 않았어요. 어떤 아이템을 할 거나 선정을 하지는 않았고, 제가 쉽게 그 CS 관리가 가능한 걸 찾기 위해서 근처에 있는 제조업체들을 찾았거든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근처에 있는 제조업체들을 찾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찾는 방법은 네이버나 구글을 통해서 우리 지역 제조업체 리스트 또는 관련 시청이나 도청 사이트 이렇게 이용을 하다 보면 진짜 제조업체들 넘쳐납니다. 찾아보시면 어렵지가 않아요, 찾는 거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제가 찾았던 업체들 리스트가 한 100가지 정도가 돼요. 지금 그 100가지 정도 되는 업체에서 제가 여기 보이는 엑셀 파일처럼 한 50개, 41개로 추렸어요. 그나마 요거는 좀 팔리겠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생산 리스트에 제품들이 있는데 와사비, 다시팩, 소시지, 차, 가루, 육포, 과자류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업체들을 1차적으로 찾고 그 업체들을 이렇게 리스트화 시켰어요. A, B, C 등급으로.
요 ABCD 등급의 기준은 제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요건 잘 팔리겠구나, 뭐 그런 거. 그리고 한번 사이트를 뒤져봐요. 인터넷에 쇼핑몰에 이게 잘 팔리고 있는지. 보통 볼 때 고객의 Q&A나 후기들이 많이 달린 순서대로 보면 돼요. 그러면 많이 달렸으면 많이 팔리는 거. 단순한 논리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 그렇게 조사를 하고 이 업체 중에 ABC 등급으로 나눠서 첫날에 제가 2월달에 업체들을 컨택을 했거든요. 2월달에 한 10개 정도 업체를 컨택을 해서 미팅을 4군데 정도 잡고 실제로 견적을 4군데 정도에서 다 받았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나는 이렇게 했다라고 이제 진 씨한테 소개를 하고 오늘 진 씨는 어떻게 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견적을 일단 한 군데는 와서 회의를 좀 하자고 하셨고 이제 거절당한 곳이 한 네 군데 정도 있었고요.
네. 네. 거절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첫 번째 하는 곳은 이미 해준 업체가 있고 본인들이 직접 유통을 적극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줄 수는 있는데 다 보통 이렇게 말했어요. 줄 수는 있는데 마진이 안 남을 거라고.
안 하게 같이.
네, 대량 주문이 아니고서는 단가가 너무 세서 이제 소량으로 팔기에는 어차피 돈 안 될 거라고 또 말씀을 해주시는 데도 있었고요.
네, 네, 네.
저한테 이제 샘플 보내주겠다고 한 곳도 한 곳 있었고 또 한 곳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번 날짜를 잡고 방문을 하라고 하셨고요.
어, 음,
나머지 한 곳은 이제 자기들이 이제 가격 알려주시면서 거기서 한 30%면 30%, 40%면 40% 이런 식으로 DC를 해줄 수 있으니까 일단은 보고 이제 다시 얘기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나도 처음에 이거 제조업체들 전화할 때 가장 놀랬던 게 마진이 기본 30%를 남기고 이제 유통업체에다 공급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잘만 팔고 시장에 경쟁자만 작으면 30% 이상은 남긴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그게 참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영업을 하고 있지만 10% 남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일반 제조업체가. 근데 유통 쪽의 마진율 보고 진짜 혹했어요. 그리고 그 업체랑 연락할 때 뭐 따로 어려운 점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아무래도 그쪽에서도 좀 믿을 만한 판매처를 원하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이트가 어떤 데인지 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엄청 자세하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제가 그쪽에 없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런 부분은 불편한 게 있었어요.
네. 이렇게 내 사이트를 물어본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 막 시작할 때 이 업체들을 전화했기 때문에 있는 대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실제로 제품이 올라가 있는 거는 이 식품 쪽이 아닌 뭐 쓸데없는 제품들이 몇 개 올라가 있고 제대로 시작하는 건 당신이 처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었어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오케이 오케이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 업체들이 지금 제가 조사한 업체들이 이거는 대기업들이 아니고 중소기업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중견기업, 중소기업. 그러니까 자기들이 제품을 생산을 하고 이게 그 뭐냐 다 나간 걸 뭐라죠? 매진인가? 마진이 아니고 제품이 다 소진될 때까지 제품을 다 팔지를 못해요. 대부분 제조업체들이. 그러니까 분명히 재고는 남고 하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이 이미 충분한 그런 대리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저희한테도 충분히 기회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것들 팔아주겠다는데 뭐가 문제겠어요. 그러니까 마진 협의만 하면 되는 거니까. 뭐 그래서 해서 뚫었었는데, 그래서 좋아요. 이제 업체를 어떤 곳들을 몇 군데 정도를 컨택을 했고 실제로 뭐 견적서까지 받았는지 뭐 그런 내용도 좀 이야기해 주실래요?
그 영세한 규모가 많아가지고 막 전화하면 이제 그 직원이 되게 바쁘고 좀 뭐랄까 이렇게 이런 거에 응대를 잘 적극적으로 해주진 않으셔가지고 저는 실제적으로 아직 종이로 된 견적서는 못 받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종이로 바로 받은 데는 한 군데밖에 없었고 나중에 그 사진도 받아야 될 거거든요. 제품 사진 올릴 때 자기들 쓰고 있는 사진, 그 사진들도 잘 안 줘요. 그리고 회사 일할 때야 이렇게 협력업체고 경쟁, 아마 이렇게 협력업체고 같은 회사에 있는 다른 부서 직원이기 때문에 빨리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뭐 어린 입장이고 그리고 뭐 안 주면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독촉도 힘들더라고. 이렇게 좀 처음 시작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저도. 결과적으로 업체는 몇 군데 지금
가능할 것 같은 곳은 세 군데인데 조금
견적은 못 받았지만 금액적인 정보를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가보거나 다시 한번 만나던가 아니면 전화를 몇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나쁘지 않은 반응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해보니까 어떤가요? 여기 업체 소싱 찾는 것 어려웠어요?
생각보다 아, 내가 이런 걸 진짜 전혀 몰랐어서 그렇지 막상 전화를 하는 거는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시작할 때 대본도 같이 짰거든요. 이렇게. 왜냐면 저도 업체 모르는 곳에 전화한다는 게 뭐 영업을 오래 했다고 하지만 전혀 상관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대본을 짰어요. 대본을 짜고 여보세요부터 시작해서 저는 누구입니다. 뭐 때문에 전화했습니다. 누구 바꿔주세요. 뭐 이런 내용들을 적어가지고 제가 이 표시한 그 업체들 C 업체부터, 그 C 업체는 어떤 거냐면 되면 좋고 안 돼도 상관없는 뭐 그런 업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런 업체에 한 세 군데 정도를 전화를 해보면 그 업체 담당자도 나같이 전화하는 사람이 익숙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도 익숙치 않고 나도 익숙치 않기 때문에 서로 버벅거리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하다 보면 이제 내가 익숙해지기 때문에 내가 꼭 하고 싶었던 업체들, A급 업체들한테는 전화를 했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흘러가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하고 있다는 업체들이 있으면 거기서 포기 안 하고 꼬셨어요. 뭘로 꼬셨냐? 저는 그 쇼피라는 동남아 그 쇼핑몰이 있거든요. 그쪽에도 지금 입점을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아직 뭐 큰 매출이 없는데 아주 어쨌든 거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큰 메리트가 되더라고요. 이제 고객한테, 고객이란 제조업체한테 국내에는 팔고 계시겠지만 뭐 동남아도 많이 파시나요? 이랬을 때 뭐 안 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았고 있어도 소규모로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디 어디 사이트를 하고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도 당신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팔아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그냥 대충 하는 친구가 아니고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친구구나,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소싱하는 것까지는 어렵지가 않았어요. 지금도 제 주위에 지인들이나 이런 관련된 단톡방에서 얘기할 때 소싱을 어려워하는 사람들한테 똑같이 이야기해요. 진짜 쉽다. 업체는 늘리고 깔렸다. 준비하고 전화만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다음 주에 우리가 또 다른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조금이라도 계시면 그 다음 주까지 이 댓글로 어떤 일을 하셨다는 이야기를 달아주시면 제가 해봤던 경험이나 아니면 다른 분한테 물어봐서 그거에 대한 뭐 피드백을 해줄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에는 뭘 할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이제 물건 구체적으로 이제 견적 받고 어떻게 올릴 거냐, 뭐 그 부분 더 진행을 좀 어떻게 했느냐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그거 좋네. 그러니까 지금 견적받을 업체들한테 최소한 몇 개의 아이템이라도 제품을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올려보는 거, 그 어떻게 올렸는지 소개해 주는 거, 그 정도로 하면 될까요? 처음 찍어본 영상인데 이제 주제는 요거였어요. 어떻게 소싱 업체를 찾을 거냐. 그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했고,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말도 빨라지고 좀 설명이 어눌했을 수도 있는데, 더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여기 뭐 메일 주소랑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메일로 주셔도 되고 댓글로 주셔도 되니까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거 그대로 알려드리고 모르는 거는 공부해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진씨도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네, 또 다음에 봅시다. 네, 바이바이.